스포츠앤라이프 협동조합.
온라인 국비 교육기관의 필요성.
코로나19 이후 국비 교육기관은 이제 오프라인을 넘어 온라인으로 확장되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정부 지원을 활용해 온라인 국비 교육기관을 창업하면 초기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전국의 학습자들에게 교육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교육 방식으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교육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온라인 교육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면서 국비 교육도 디지털 전환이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온라인 교육을 장려하는 방향으로 지원 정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직무교육, AI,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개발 등의 분야에서 온라인 국비교육기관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국비교육기관 창업 절차.
온라인 국비교육기관을 설립하려면 기관의 형태에 따라 관련 기관의 인가가 필요합니다. 주요 절차는 사업자 등록, 교육기관 설립, 교육과정 승인, 온라인 학습 시스템 구축, 강사 채용 및 교육 콘텐츠 제작, 국비 지원 신청으로 구성됩니다. LMS와 비대면 교육 솔루션은 필수입니다. LMS는 강의 영상 업로드, 실시간 강의, 학습자 관리 등의 기능을 포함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LMS 플랫폼으로는 Moodle, Canvas, 구글 클래스룸 등이 있으며 맞춤형 LMS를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적인 온라인 국비교육기관 운영 전략.
국비교육기관이 경쟁력을 가지려면 차별화된 콘텐츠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IT 관련 교육기관이라면 실습 기반의 강의를 제공하거나 실무 프로젝트를 포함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Q&A 게시판, 실시간 채팅, 라이브 강의 등을 활용하여 학습자의 몰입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비교육기관은 기업과 협업하여 취업 연계 과정을 운영하면 더욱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정부의 K디지털 트레이닝, 청년 내일 차움공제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온라인 교육기관의 성공 여부는 학습자 모집에 달려 있습니다. SNS 마케팅, 네이버 및 구글 검색 광고, 무료 체험 강의 제공, 후기 마케팅 등이 유용합니다.
수익 모델 및 운영 비용 분석.
국비교육기관의 주요 수익원은 정부 지원금이지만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추가적인 수익 모델을 확보하면 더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B2C 모델, 개인 학습자 대상 유료 강의 제공, B2B 모델, 기업 교육과정 제공 및 기업 맞춤형 교육 패키지 판매, 프리미엄 구독 모델, 기본 과정은 무료 제공, 심화 과정은 유료 구독 방식 도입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국비교육기관의 주요 운영 비용은 강사 비용, 서버 및 LMS 구축 비용, 마케팅 비용, 행정 비용 등이 있습니다.
온라인 국비교육기관의 미래 전망.
AI를 활용한 맞춤형 학습과 메타버스 기반의 교육 환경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향후 국비교육기관도 VR 및 AR 기술을 활용한 실감형 교육을 도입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온라인 교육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도 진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IT, 디자인, 코딩 관련 교육은 글로벌 수요가 높기 때문에 해외 학습자를 대상으로 한 온라인 국비교육 프로그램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예산을 계속해서 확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온라인 국비교육기관에 대한 지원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라인 국비교육기관은 정부 지원을 활용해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도 전국적으로 학습자를 모집할 수 있는 매력적인 창업 모델입니다. LMS 구축, 차별화된 교육 콘텐츠 제공, 실시간 피드백 시스템 도입 등 전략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하면 성공적인 교육기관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온라인 국비교육기관 창업을 고려할 최적의 시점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